자, 후보님, 혹시 최근에 모 소화제 광고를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사전투표를 하면서 <laughs> 잘하시네요. 자, 그 영상을 후보님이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어서 올라오십시오. <laughs> 잠깐 거리를 조금만 두고, 네, 거리를 살짝 두고, 자, 김하균 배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막상막하라는 얘기 들을 때마다 좀 속이 좀 상하죠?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느낌을 한번 좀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이 상합니다. 속이 상합니다. 자, 3월 9일 기호 1번 이재명 당선! <laughs> 자, 그래 두 분 잠깐 같이 한번 악수라도 좀 하시고, <laughs> 네. <laughs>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기호 1번! 아, 속쓰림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이 상황이 박빙인 게 이해가 안 가요. 속이 쓰려요. 3월 9일 오후 11시 이재명 당선! 아, 네. 두 분은 연기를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자, 짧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 출신 배우 김하균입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영상이 올라오고 난 뒤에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 직접 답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사이다 이재명, 꽉 막힌 국민의 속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국민 소화제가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나를 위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이재명 이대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김하균 배우님께 뜨거운 박수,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후보님 모시고 한 분만 더 모시겠습니다. 마지막 한 분만. 네, 이분들은 예정이 없던 분들인데.